가섭 부처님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하뚜까 이렇게 나오죠. 이 마하뚜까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마하뚜까가 주인공이고 지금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주머니 옷을 탈탈 털어내고 있잖아요. 음, 아주 가난한, 그냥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그러던 차에 가섭 부처님이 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문득 환희심이 나서 가섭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드립니다. 공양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공양을 올린, 굉장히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공양을 올린 덕분인지 그 공덕으로 인해서 승진을 쭉 해요. 승진을 해서 이렇게 보면은 옷도 잘 입었죠. 네, 재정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공무원이죠. 공무원인데 우리나라도 그 기재부 공무원이 가장 권한이 막강하거든요. 돈을 다루니까. 재정관이 됩니다. 재정관이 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강한, 어, 큰 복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위치에 오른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마하뚜까는 이렇게 재정관의 목숨을 마친 뒤에 하늘세계에 가고, 또 하늘세계에 갔다가 내려올 때 어디로 내려오느냐, 이제는 어, 석가모니 부처님 시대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제 이름을 받게 되는데, 그 부모님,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어, 빤디따 다라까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빤디따. 이 빤디따는 처음에 이제 그 태어났을 때, 어, 이 부모님 말고도 주위에 있는 그 친척들까지 전부 다 똑똑해졌다고 그래요. 갑자기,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 굉장히 현명해지고, 어, 눈 시야가 안 좋은 사람들은 눈이 밝아지고, 몸이 좀 뭐 병든 사람들은 병이 낫고, 그게 다 이제 빤디따 덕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빤디따 다라까라는 뜻이 어, 뭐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빤디따 덕분에 주위가 다 어, 똑똑해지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 빤디따를 너무나 그 어렵게 얻었기 때문에 마음속에 한 가지 원을 세워요. 어떤 원이냐면, 빤디따가 원하면 뭐든지 시켜주겠다. 어, 나이에 상관없이 빤디따. 왜냐하면 빤디따는 그럴 만큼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 길을 잘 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분의 부모님은 이제 부처님 제자 가운데 특히 사리불 존자를 따르는 어, 분들이셨습니다. 이 사리불 존자는 그래서 사리불 존자를 이렇게 항상 스승으로 모시고 있다 보니까 자주 법도 청하고 법문도 듣고 그렇게 됐죠. 이 빤디따가 일곱 살 때, 빤디따가 이제 일곱 살이 되니까 그 갑자기 출가를 하겠다는 거예요. 일곱 살 때. 아, 여러분도 일곱 살 때 출가할 수 있어요? 아우, 어, 그 일곱 살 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아무튼 대단한, 아, 왜냐면 전생에 그것도 부처님 전에 공양을 많이 올린 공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그 어머니가 약속한 바가 있잖아요. 뭘 약속했어요? 빤디따가 원하면 다 들어주겠다. 그래서 스승 사리불 존자 밑으로 출가를 시킵니다. 그래도 이제 사리불 존자를 이 두 분은 워낙 존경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사리불 존자 밑에 빤디따가 이제, 이제 사미가 돼가지고 다니는데 스승을 따라 탁발을 다녀야 돼요. 원래 불교는 늘 어디든지 공양을 받으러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한날은 이제 공양을 받, 탁발을 하러 갑니다. 탁발을 가는데 사리불 존자와 빤디따가 가다가 총 세 사람을 만나요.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수로에, 수로를 만들어 논에 물을 대는 농부, 그 다음에 화살을 만드는 장인, 수레를 만드는 목수, 이렇게 세 사람을 만나요. 근데 이 빤디따는 나이가 어리잖아요. 일곱 살. 이날이 출가한 뒤 팔 일째 된 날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스승을 따라 탁발하러 가다가 그 수로를 만들어 논에 물을 대는 이제 농부를 봐요. 그래서 스승님, 이, 이 물길이 이게 뭡니까? 라고 하니까, 어, 저 농부가 이렇게, 어, 물을 이렇게 길만 내면 물은 이렇게 옮겨간단다. 그래서 자신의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이렇게 수로를 내놨다 그래요. 그게 빤디따가 가만히 듣더니 아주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그 이어서 이제 또 화살 만드는 장인을 봐요. 보니까 이 화살이 이렇게 곧지 않았는데 불에 담그고 하더니 아주 곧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 또, 그 다음에 또 보는 게 이제 수레를 만드는 목수도 봐요. 그래서 목수가 바퀴도 만들고 뭐 이런 모습들을 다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빤디따가 사리불 존자에게 뭐라고 묻냐면, 스승님, 저 농부가 다루는 저 물은 마음이 있습니까? 그리고 화살을 만드는 장인이 만드는 저 활과 화살은 마음이 있거나 피가 흐르고 있습니까? 그리고 또 수레를 만드는 목수가 만든 저 수레는 마음이 있거나 또는 피가 흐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답은 뭐겠어요? 피가 흐르지도 않고 마음도 없죠. 무정물이라 하거든요. 마음이 없단다. 그러니까 스승님, 어쩌면 그렇게 그 마음도 없는 그 물이 원하는 바대로 다 가고 또 이렇게 곧지 않은 나무도 마음도 없는데 그것을 곧게 만들기도 하고 휘게 만들기도 하고 또 수레의 바퀴가 되기도 하고 수레의 축이도 하고 축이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째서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부처님의 가르침 따라 수행하면 아라한이 될, 텐, 될 텐데 왜 그 길을 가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판디타는 벌써 마음이 굉장히 수행에 탁 집중하게 돼 있던 거죠. 그러, 그러더니 자신이 가진 발우를 스승님께 넘겨주고, 스승님 저는 수행을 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하고 일곱 살짜리가 그냥 가요. 근데 이때 그 사리불 존자의 태도가 굉장히 놀라운데 보내줍니다. 그리고 음식은 본인이 대신 탁발을 하러 갑니다. 너는 수행에 전념해라. 그리고 이 판디타는 그 다음부터 좌선에 들면서 마음속 깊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번뇌, 망상, 집착들을 떨쳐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러니까 사실 스승이 그렇잖아요. 스승이 제자의 할 일을 대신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스승은 훌륭한 제자가 바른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북돋아 줍니다. 또 지켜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수행에 드는데 이 사천왕이 내려와서 판디타의 주위를 보호하고 제석천도 와서 어, 그 주위에 나쁜 것들이 근처에 못 오도록 지키고 서고, 부처님조차도 그 판디타를 보호했다고 그래요. 그건 뭐예요? 훌륭한 제자 한 명을 키우기 위해서 부처님과 천신들과 스승들이 다 나서서 보호를 했다는 거죠. 음. 자, 그렇게 해서 판디타는 아라한의 경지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판디타를 칭찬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농부들은 밭에 물을 끌어들이고 화살 만드는 사람들은 화살을 곧게 하고 목수들은 목재를 다룬다. 현명한 자들은 그들 자신을 길들인다.
내 마음을 다스린다는 거죠. 농부의 할 일은 뭐겠어요? 그 논이나 밭에 물을 대는 것이고, 화살 만드는 사람에게는 화살을 곱게 만드는 것이고, 목수들은 목재를 잘 다스려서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것이고, 그렇지만 지혜로운 자, 현명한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우리 불자님들도 우리의 스스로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라한이 된 다음에 사리불이 또 가요. 공양 받아온 거를 주거든요. 그런데 이 삼이잖아요. 여덟, 이제 일곱 살밖에 안 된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스승님이 오니까 공양은 받았으나 안 받고 스승님한테 부채질 해줬다고 그래요. 삼위의 도리를 한 거지. 스승을 잘 모신 도리를 한 거죠. 스승님이 떼앞에서 다녀왔으니까 더울까봐. 그러자 어, 나는 공양도 다 했고 부채질도 그만하고 너는 공양하거라 하니까 공양을 또 이 먹을 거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음식을 먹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참 그 일곱 살, 일곱 살짜리에는 집중하지 마세요. 그 어떤 스승의 역할이 무엇인가, 사람을 이끄는 방법은 무엇인가, 음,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볼 때 그것이 나에게 어, 어떤 가르침을 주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그러니까 이 빤디따는 목수를 보고 농부를 보면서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야 되겠다는 큰 깨우침이 있었잖아요. 그걸 어린 나이에도 바로 시행하잖아요. 네, 그런 모습, 훌륭한 모습입니다. 요 제가 이제 요 아래 이렇게 게송한 거는 법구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게송이 하나가 나오기까지의 이야기들이 앞뒤로 되게 많고 길기도 해요. 그런 부분을 제가 조금씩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또 금강경 함께 독경하겠습니다.